재밌는 나서스 게 맞다. 해봐야지.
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
오랜만에 드락사르 나서스 말이 없네. 이 앞에 있는, 아이씨, 너무 대충 해주고 가지 않나. 근데 뭐 비슷하다. 아니 보통 삼십팔 초까지 해주는 게 국룰이긴 함. top 잘 안 가봤음? 그럴 수 있지. 이거 자그만 거는 안 먹어도 돼요. 정글 나서스 할 때 그냥 다 이거 밀어버리는 게 맞음. 맞아, 너무 느려져서 최대한 큰 거를 빨리 먹는 쪽으로 가야 됨. 큰 거를 못 먹으면 진짜 엿됨. 자르반 저쪽 갔네? 나이스 먹었고. 이러면 일단 이득 봤어 많이. 왜냐면은 바위게를 두 개나 먹을 줄 몰랐거든. 바위게 두 개나 먹은 건 너무 큰 이득이고 사실. 딱 이거 먹는데 쓰면 되겠다. 오 분 백 스택. <clears throat> 이제 그 집 가서는 쿨감신 사오자. 어. 두꺼비 안 털어서 타, 털었어도 상관없음. 안 털었네? 개이득 봤는데? 갱 가줄 때 철칙 대포를 먹을 수 있는가? <laughs> 아 지금 거의 못 감. 나 지금 집 타이밍 너무 늦었어. 끝났는데? 사실 삼십삼 스택에, 아 삼십삼 스킬 가속에 이십오 퍼센트 Q cool 사 초. 이거 칠 분 뒤에 캐리합니다. 제가 한번 일자로 가봄. 기다려보세요. 응? 공 안 씀. 나이스. 걔 어디 갔지? 자르반? 안 보이면 일단 이거는 포기하고 이거 먹는 게 낫다. 이거 먹었을 것 같으니까 그냥 버릴게요. 일단 일 갱 성공. 유체화 있을 때 또 갱 가자. 기발은 이제 초반에 부족한 유지력을 도와주는 겁니다. 르반 자 있으니까 가자.
에이 멍청한 텔론.
얘 있는 김에 이거 먹을게요. 빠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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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웅. 이십오 스택 있나 혹시?
에이 멍청한 텔론.
있네? 얘, 얘가 뭐한지 모르겠는데 자르반 계속 뻘짓하네. 갱 많이 갔구나. 있는 것 같은데? 얘 왜 이거 안 먹지? 뭐하냐? 쟤?
쟨 왜 도망가냐? 우리 팀이 개 털고 있네. 맛있어요. 첫 판은 그냥 무난하게 이길 듯. 나 때문에 죽었다고? 오히려 좋아. 길게 할 수 있으면 난 오히려 좋지. 어? 오히려 좋아. 피 많이 찾고. 오히려 좋아. 이것도. 집가이. 오늘은 또 이게 가고 싶은 날이네. 오늘은 그런 날이야. 어. 아예 안 먹어. 시간 아까워. 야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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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미. 딴 데 가야지. 큰 거만 먹고 가는 편이야. 뭐야, 지금 사백오십육 스택? 사 분 남았는데 이십 분 몇 스택 썼나 볼까요? 저쪽 가야지 나도. 저 분신은 삼 스택 주나?
아하!
아, 이거 왜 안 먹어 저 자식은. 이걸 먹어야지. 와, 한 방에 죽네. 야미. 그냥 소환해버려야지. 야미. 미쳤나 이씨. 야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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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미. 아우 시까비. 어! 못 먹었으면 나 너무 슬플 뻔. 얘가 세네 또 생각한 거보단. 징수는 가도 될 듯 또? 어? 나 혼, 혼자 먼저는 못 들어감 절대. 어, 다행이다. 아니 못 다. 못 가, 못 가, 못 가. 그러니까 한타 이기면 서렌 친다고? 맞는 말이긴 해. 나 이거 근데 궁 없어서 이제 또 못 싸워. 이거만 먹고 갈래. 이게 또 몸 약한 게 이게 돼버리네. 이거 빨리 미는 게 나아요. 큰 거에 집착하면 안 돼.
빡빡이 아저씨야. 안에 사람들이 있잖아!
아, 너무 아쉽네 이거. 이거 못 먹은 게 너무 아쉬워 난. 아, 다른 게 아쉬운 게 아니야.
집착하면 안 돼.
오, 팔백 스택. 근데 사실 심파 가면은 나의 압도적인 힘에 절대 서렌 바로 쳤을 듯 그냥. 이거 한타로 가. 트타 없어서 가야 돼. 가. 그래도 가도 가는 게 맞음. 한타 이겨야 됨 지금. 아! 하나 밀어야지. 뻑. 딴 데 가야지.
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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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헉. 아, 뭐야, 여기 다 존나 있었네.
에이 멍청한 텔론.
구백 스택. 이게 진짜 낭만 아닐까요, 또? 가, 어.
배달의 민족 주문.
이거 내가 먹어야지. 아, 스택 못 먹었어. 이거만 밀고 딴 데 가야, 쌤. 아! 스택 쌓아야지. 서렌 방지 템트리. 강타보다 Q가 더 쌤. 그럴걸요, 실제로? 야, 야, 야. 엥? 거기 가니? 나 이거 밀게, 그냥.
빡빡이 아저씨야.
뭐해? 장난하나. 야! 서렌 치겠다. 서렌 치지 마. 이거 밀고 딴 데 가야지. 그럼 여기만 있겠지? 이제 거기만 <laughs> 막아라. 이천삼백 뜨네. 저 이제, 이제, 어? 십이 캠프 풀캠 할게요. 먹, 아니, 먹, 먹지 말아주셈, 가능하면은. 어차피 이겼잖음. 한 방이네. 이거 사용자 설정임? 아, 하나만 달라고? 그런 건 없어요. 천삼백 스택인데? 지금 스택 많이 쌓은 사람 일반 기준으로 몇, 몇이지? 이천백이셔? 최고가? 안 돼! 억지 간다! <laughs> 우르프였어? 진짜 역대급으로 쓰레기 같은 영상이다. 아니, 상대가 이렇게 서렌을 안 치는 거? 모두 이템 트리 덕분이죠. 이템 트리 아니었으면 절대 서렌 치지. 아니면 나를 알아봤나? 왜 서렌을 안 치시지 진짜? 됐다. 나도 한번 대가리 치러 감.
Thank you.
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. 오예. 아, 왜 서렌해? <laughs> 한타 지금 저 처음으로 제대로 했는데 지금까지 느끼지 못했던 힘을 느껴버린 거야. 아, 마제님 천오백구십구 스택이야? 신기록을 달성하지 못했네요. <laughs> 뭐야, 나 한타 안 했는데? <laughs> 아, 원펀맨이 돼버린 것이요. 아, 재밌었다. 근데 우리 팀도 되게 잘해줬는데 우리 팀보다 상대 팀이 이악 물고 설엔 안 친 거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. 너무 그냥 첫판 연습 게임하고 가려고 했는데 상대 설엔 안 치게 하려고 간 템틀입니다. 다만 드락사르 정수까지는 실제로 뭐 사파까진 되는 템틀이에요. 여기까지 끝. 이때는 이천이 최고였는데 오늘 이천오백까지 뜸.
Hello, I'm 텔론. Thanks for watching my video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두둥.